야, 이거 뭐야? 배터리 형식인가 본데?
이번에 새로 나왔잖아요. 뭔. <laughs> 란라이트로 다 맞춰놨는데. 어? 아니네?
아, 여기만 오면 막 다 사고 싶어. 노다지야. 너 이거 테더툴즈 이거 살 거야? 8,000원짜리?
네. 그거 저번에 저 산 거 있잖아요.
응. 그거?
어.
응. 비슷하지.
형 얘는 어떻게 생각해요?
세트 스토어 여기도 하나 더 있는데?
아, 돈지랄.
이거? 아, 이거 접히는 거 아닐걸?
접히진 않냐?
저 쉐이크
약간 유연한 거잖아. 이게 다예요? 아니, 섞어서?
내 거가 이거. 내 거가 요거.
아, 두 가지 타입이 다 나오는 애들면은 어, 그치.
그치. 확실하고. 응. 사용자 부주의인 거지. 무조건.
그치. 그거 작살나면 무조건 내
이런 거. <laughs> 왜?
물건을 자꾸 사야지 부가세 가지 나잖아.
세기.
<laughs> 그치?
아, 세트스토어 망했나? 아, 여기는 항상 이렇게 망한 것처럼 보이면서 밖에 보면. 어. 삼각대. 아, 양대물반이 아니라 거기가 저기, 의지, 아니, 동물 상가 쪽으로 가야 돼. 야, 이게 청록참치 뭔가 느낌이 있다, 이게 또. 나도 여기 처음 오는데?
어? 사람이 있어 이 시간에.
벌써 항상 까고 있네.
안녕하세요.
왜요?
어? 이거 술은 왜 주셨지?
더 먹을 것 같아서.
진짜 맛있겠다.
거기서 건널 생각을 안 했지.
그나마 저쪽은 이제.
예.
여기 생선구이집인가 봐. 아, 진짜. 아, 여기 생선구이 엄청 잘 팔리나 봐. 뭐야? 여기 시장 있었네? 여기 저 안쪽에 그 뭐지? 아, 여기 포장이구나. 실내는 기가 천국이야. 여기 쉬는 날 안 와봤지. 이 외지로 오고 쉬는 날 오면은 여기 맞아? 여기 있으면 이제 딱 지나가면 생선 나타나 있고 부여식당 여기 여기 술집도 있고. 아, 대구막창이 써있네. 여기 뭐야, 와인이야 뭐야 여기. 빠르겠다. 1kg 한 마리 글라스 와인 레드랑 서울의 밤. 맨 오른쪽 거 뭐야? 디시네? 디시 530. 얼마야? 530.